여러분, 저는 리장 공항에 도착했고요. 여기 이제 공항버스 타고 리장 시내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디서 타지? 나오자마자 이렇게 표 사는 데가 있네요.
여러분, 저기서 그냥 현금 주면은 아저씨가 알아서 자기 걸로 구매해줍니다. 이렇게 표를 받았고요. 저는 그 남문 간다고 말했어요.
呃，旅途的话提供到一些帮助啊。首先的话，回答大的话有一条溪流，每家每户的话都是小桥。
너무 예쁜데? 미쳤다. 여러분, 숙소가 아주 미쳤습니다. 어, 저 이렇게 넓은 데인지 몰랐는데 대박인데? 여기 밖에 무슨 정원도 있어요. <laughs> 대박. 여러분, 저는 밥을 시켰고요. 이렇게 먹고 얼른 자겠습니다. 망고까지. 여러분, 지금 다섯 시 사십삼 분이고요. 여섯 시에 그 타오바오에서 신청한 옥룡설산 투어 가야 돼가지고 지금 준비하고 나가려고 합니다. 안에 지금 옷을 한 네 겹 껴입은 것 같아요. 야, 추울 수 이거. 여러분, 저는 기사 아저씨 기다리고 있고요. 이렇게 단톡까지 만들어주셔가지고 연락이 바로바로 오네요.
이야.
这个
아, 네.
여러분, 저는 케이블카 타는 버스 탔습니다. 앞에서 큐알이랑 여권 보여주고 들어오면 돼요.
安全舒适的将您带入一个行时间九分钟。
应该有个把手，没有把手哎。 어, 좀, 어, 심장 소리 나려. 저기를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
아, 이거 올라갈 수 있나?
아, 저기 올라가야 되는데 저 토할 것 같아요. 아,
东川公园景区为无边景区。谢谢您的配合和支持。尊敬的各位游
아, 충격다. 씨.
你们好。由于七月
我们下去就会感觉一步比一步好。
小支持。尊敬的各位游客和他人的健康。游览过程中，为了维护安全。
아.
야.
你一天能跑去那个可能。
와.
对，两个人的上下一个。
慢慢吃啊。
이게 리장 고성에 야시장이 있는데 아직 다 안 열은 것 같아요. 이제 이 야시장 이거 차들이 이렇게 <laughs> 막 들어오고 있어요. 완전 지금 시장에 들어왔거든요. 없는데? 어디야? 진짜 많아요. 제가 간 곳은 여기입니다.
这个应该好吃吧，因为它有鸡柳。
와, 비주얼 대박.
음, 김치 맛이 나네.
와, 먹을 거 진짜 많다.
여러분, 저 이렇게 큰 야시장 처음 와봐요.
여러분, 그냥 백설기 맛인데 좀 맛이 별로예요. 아, 저 진짜 다리 터질 것 같아가지고 <laughs> 숙소로 가겠습니다. 여러분, 내일도 일찍 일어나야 돼서 그냥 간단하게 사봤고요. 그다음에 망고 있잖아요. 이거 길거리에서 사면은 한 통에 이천 원인데 그 시장 안쪽에서 사면은 한 통에 천 원이에요. 여러분, 오늘은 이제 호도협 가는 날이고요. 저 숙소에다가 캐리어 맡기고 이제 버스 타고 갑니다. 여러분, 버스 정류장에 왔습니다. 저기로 들어가면 돼요. 여러분, 아홉 시 차는 그 십오 분 전에 들어갈 수 있대요. 저는 너무 빨리 와가지고 지금 기다리고 있습니다. 표에 저거 번호 나와 있거든요. 그거 보고 타면 돼요. 할 수 있다. 화이팅.
여러분, 두 시간 걸려서 내렸고요. 여기 되게 추우니까 따뜻하게 입고 오세요. 여기 바람이 엄청 많이 불거든요. 어... 여러분, 여기 뭐 표 검사 안 한다는 소리 있는데 진짜 맞나 봐요. 근데 저 어차피 지금 화장실 갔다가 표 잃어버렸거든요. 아, 여러분, 저는 여기서 에스컬레이터 표를 사서 왕복표 사서 내려갔다 올게요.
뭐냐, 왕복은 칠십 원이고 올라오는 건 육십오 원이니까 왕복 무조건 사셔야 돼요.
아, 여러분, 저는 버스 정류장에 다시 왔습니다요. 여러분, 저는 기사 아저씨가 이거 빵차 구해주셔가지고 탔거든요. 근데 백오십 원이라고 들었는데 백 원이네요. 그리고 알리페이 안 된다고 하던데 알리페이도 됩니다. 너무 좋다. 이렇게 옥룡설산이 보이고요. 여기가 제 방입니다. 아, 생각보다 엄청 좋은데? 화장실. 여러분, 저는 맥주 한 병 사와가지고 여기서 나는 솔로 보고 있습니다.
있는 말을 하세요?
여러분, 진짜 죽입니다요. 와. 여러분, 저는 일 층의 식당에서 저녁을 먹어보도록 할게요. 아, 여러분, 밥이 나왔습니다. 여러분, 지금 아홉 시 반이고요. 저는 이제 중도객잔으로 천천히 걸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화이팅! 그리고 가는 길에 이런 거 리본 같은 거 있거든요. 그거 따라가면 돼요. 이런 화살표나. 어디서 멧돼지 소리가. 여러분, 돼지 진짜 커요. 너무 좋다. 가다가 이렇게 지팡이도 이천 원 주고 그냥 하나 샀습니다. 이따가 필요할 것 같아가지고.
他问他他问我在哪儿，
아,
他们他们一起过来。
아.
你都没吃过，那你在丽江里吃的啥？你在丽江的时候吃什么？
米线。
吃米线， <laughs> 就只吃米线。 <laughs> 丽江的菌子好吃，就这种，一般来这边都必吃这个。这个是他们这边的，他们的民族民族小吃，叫烤叫什么纳西烤肉。你过来你居然只吃米线。
와, 바로 낭소치.
这猫真漂亮，这个颜色确实少。
여러분, 저는 친구랑 헤어졌고요. 저 혼자 이제 여기로 가보겠습니다. 여기 이렇게 길이 있는 게 신기하네요. 아, 무섭다, 근데. 여러분, 저기 드디어 보입니다. 와, 여기 어떻게 내려가요? 와. 여러분, 저는 도착했고요. 넉넉하게 한 두 시간 걸린 것 같은데 진짜 너무 힘들어요. 저는 버스 기다렸다가 버스 타러 가겠습니다. 큰 버스인 줄 알았는데 이거 타고 갑니다. 여러분, 다섯 시간 반 동안 무사히 트레킹 성공하고 버스 탔습니다.
아, 호텔 문 닫힘. 여러분, 어제 삼만 보 걸은 거 치고 컨디션이 괜찮고요. 저는 이제 숙소 체크아웃하고 또 현지 맛집으로 밥 먹고 이제 버스 타고 공항 가보겠습니다. 날씨 너무 좋다 오늘도. 원래 다른 데 갈라 했는데 거기 냄새가 좀 별로여가지고 그냥 그 마라 먹으러 왔습니다. 우와, 냄새 짱. 음. 저는 택시 타고 이제 공항 버스 정류장으로 왔습니다. 아, 표를 어떻게 구매할지 몰라가지고 일단 기사 아저씨한테 외국인인데 표 어떻게 사냐고 물어봤어요. 여러분, 그냥 현금 꼭 갖고 오세요. 현금 주면 아저씨가 그냥 태워주니까. 여러분, 저는 버스까지 무사히 탔고요. 너무 재밌어가지고 너무 아쉽네요. 그래도 무사히 마쳐서 기분이 너무 좋습니다. 아이고, 너무 좋았다, 린장도.